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경남 양산시 사송신도시 부근 좋은 곳에 위치한 과수원입니다. 본 물건에서 양산 사송신도시까지 직선거리로 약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과수원입니다. 위치는 양산시 동면 여락리 산지마을 부근입니다. 과수원 면적은 천육백육십팔 제곱미터 오백사 평입니다. 현대식 농막과 블루베리 농장 그리고 각종 과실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과수원 뒤쪽은 울창한 편백나무 숲길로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양산시 동면 여락리 과수원 현장 사진입니다. 서쪽 방향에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대문이 여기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진입을 합니다. 서쪽 방향의 도로 옆에 차량 두 대가 대져 있네요. 그리고 까만 지붕 여기는 농막입니다. 신고가 돼 있고요. 여기는 블루베리 농장입니다. 여기도 블루베리가 있고요. 여기 녹색 건물 여기는 창고 용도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과수원 입구 대문입니다. 진입도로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고 대문 안에 넓은 잔디마당이 있고 정원수와 과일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건물은 현대식 농막입니다. 농막의 서쪽 벽은 황토 벽돌로 건축되어져 있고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농막 앞에 데크가 길게 설치되어 있고 전망이 아주 멋집니다. 여기 잔디마당 끝에는 감나무가 있고요. 감나무 옆에 블루베리 하우스가 있습니다. 바깥 개수대 옆에는 넓은 장독대가 있고 엄나무와 매실나무 등 과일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신도시 부근으로 귀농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블루베리 하우스인데요. 새가 못 따먹게 그물망을 쳐놓았습니다. 본 물건은 양산 사전마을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로 약 구 분 거리에 위치하고 양산 사송신도시까지는 승용차로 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농기구 창고인데요. 이 층에 평상도 만들어 놓았네요. 상당히 넓습니다. 과수원 뒤쪽은 주로 채소밭이 있습니다. 파와 고추 등 각종 채소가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엄나무도 있고요. 오백사 평이 작으면은 십 미터 밑에 쪽에 이백 평을 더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블루베리 하우스 옆에는 방울토마토와 오이가 심어져 있네요. 여기는 농막 옆에 그늘에 쉴 수 있는 데크가 있고요. 농막 앞에는 데크가 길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정남향으로 겨울에도 상당히 따뜻합니다. 데크에서 본 전망이 아주 시원합니다. 농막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문 앞에 왼쪽에는 대형 냉장고가 있고 오른쪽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는 기역자로 설치되어 있고 창문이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천장과 벽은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대형 냉장고가 있고 방 입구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그다지 크지는 않지만 샤워는 할 수 있겠습니다. 안쪽에 샤워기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물은 지하수를 사용합니다. 여기가 방인데요. 방이 상당히 큽니다. 방 천장과 바닥, 벽은 모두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서쪽 벽은 황토 벽돌입니다.
남쪽 창문에는 통유리로 시공되어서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지금 영상은 서쪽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양산 사송신도시 가까운 곳에 귀농이나 귀촌하실 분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 모든 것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남 양산시 동면 여락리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과수원이고 면적은 오백사 평입니다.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토지 용도는 과수원입니다. 귀농이나 귀촌하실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현대식 농막이 있어서 생활이 가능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구 분 거리, 양산 사송신도시에서 승용차로 팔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산세 좋고 공기 좋고 전망 좋은 곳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백오십만 원, 몽땅 칠억 오천육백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양산 사송신도시 부근에 위치한 과수원 오백사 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